곧 이제 싹 올 건데, 다.
들어오겠네요. 이 다리도 한두 명 건너올 것 같은데. 사람이다. 어, 두 명. 어, 가까워요? 어, 보인다. 자, 바위 뒤. 스마트핑. 한 팀이다. 잡았는데? 다운. 위쪽에 있어요, 위쪽에. 사 번님 안 보이죠? 에미사 소음기 사 번이, 사 번이 쏜 건가?
내 쪽에 하나 있어요, 내 쪽에. 내 쪽에 좀 와줘요. 한 마리 있어요.
그, 이, 대충 핀 좀.
네, 내 있는데, 언덕.
보이는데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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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일 번 나와! 한 팀. 일 번님 구상 있어요? 구상, 구상? 일 번님? 사 번 쪽으로 뛰어야 돼. 사 번 쪽으로 뛰어야 돼. 애들 올라온다.
사 번 밑에 안 보이죠?
밑에, 네, 바위 있는데, 내가 큰 바위 있는데 있거든요.
바위? 어디? 백사십오 쪽에 애들이 있어요, 한 팀.
아, 저 반대편 도로에 있어요. 여기, 사 번 핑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걘 돌아갔고. 기절. 어, 뒤에 있다. 사 번님 쪽. 걔, 걔. 한 명 있다는 애. 일로 와요. 귀여워, 귀여워. 나무까지 와요, 나무까지. 오케이, nice, nice, nice.
야, 야, 팔 배 가지고 있었어.
와, 걔가 우리 둘 다 잡으려고 그랬어. 힐템 좀 남으세요, 님? 사 번님?
나 이거 의료 키트 하나.
아, 구상 없으시고?
아, 여기, 여기 또 있어. 여기, 여기, 일로 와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시체 하나 더 있어.
어디, 어디?
아, 빨리 먹고 저 위에 또 올라가야 된대. 그래야 잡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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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구상 좀.
아, 이거 하나 먹어요. 육 배 있어, 육 배.
던질 거 챙겨요, 연막이랑. 구상이 없네. 아, 큰일 났네. 아, 애매한데. 음료수라도 있어야 되는데. 음?
기절. 걔 기절. 사람인데. 조심하세요. 주변에 있을 거예요. 저 새끼 먹고 가야 돼. 친구 안 오냐? 친구 안 오네. 어, 연막 같다, 누가. 살리려나 본데?
이쪽 나무로 이동했어요.
어디요?
연막 뿌렸는데 그 뒤에 나무. 앞에 나무로 하죠.
아, 시, 시야 안 나와요.
가죠, 이번님. 가야 돼.
잠깐만요. 피, 피가 없어요, 피가. 적 대충 핀 좀 찍어줄래요? 아까 어디였는지?
얘도 지금 달리고 있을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때리지 못해. 삼 번님 뒤 좀 봐주세요.
시, 시체 좀 먹고 올게요. 먹고 갈게요. 죽겠는데 탈 거 없으면?
이 번님, 지금 안 오면 죽어. 차 타고 붙어 가야 돼.
예, 알아요. 차 가는 길에 없으면 죽겠네요. 아이고, 한번 당했네.
지금 앞에 뛰고 있나?